오늘은 최근 정치계를 뜨겁게 달군 문헌일 구로구청장의 갑작스런 사퇴 사건을 심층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0월 15일 국민의힘 소속 문헌일 구로구청장은 백지신탁 문제를 이유로 정역 사퇴했습니다. 백지신탁이란 공직자가 직무수행과 관련하여 이해충돌 가능성이 있는 재산을 신탁 관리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문 구청장의 경우 과거 설립한 정보통신회사 문 엔지니어링의 비상장 주식 170억 원 상당을 보유하고 있었는데, 백지신탁심사위원회는 이 주식이 구청장 업무와 이해충돌 가능성이 있다며 백지신탁을 요구했습니다. 문 구청장은 이 결정에 불복하여 행정소송을 제기했으나 법원의 지지를 얻지 못했습니다. 결국 문 구청장은 주식 처분 대신 구청장직 사퇴를 택했습니다. 이는 서울시 구청장 역사상 백지신탁 문제로 인한 첫 사퇴 사례로 기록됩니다. 문 구청장의 사퇴로 구로구는 보궐선거를 치러야 하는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예상되는 선거 비용은 약 30억 원으로 이는 구민들이 납부한 세금으로 충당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주민들은 불필요한 세금 낭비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의 재발을 방지하기 위한 대안으로 차점자 승계 방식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차점자 승계 제도는 선거에서 두 번째로 많은 표를 얻은 후보가 직을 승계하는 방식입니다. 또한 보궐선거 발생에 책임이 있는 당사자나 소속 정당에게 선거 비용 부담을 요구하거나 향후 선거에 후보 출마를 금지하는 방안도 제시되고 있습니다. 문헌일 구청장의 사퇴로 인해 구로구는 내년 4월까지 부구청장의 권한대행 체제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이로 인해 구로구의 주요 사업 추진 및 정책 시행에 차질이 발생할 수 있으며 구민들이 기대했던 변화와 발전의 속도 또한 늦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구로구는 이번 보궐선거를 통해 책임감 있고 유능한 후보를 선출하여 구민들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 모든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